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옥수수 제일 많은 거. 옥수수가 들어가 있는 옥수수가 제일. 오, 옥수수 있어. 음, 맛있다. 옥수수가 좀 짜.
엄마 봐봐.
음,
토스트 맛있겠지?
어, 맛있겠다.
그 다음에 망고도 넣을 거야.
엄마 이거 봐봐. 진짜 맛있겠다.
엄마 맛있겠지?
음, 이제 먹어.
아니, 꼼꼼히 발라야 돼, 이렇게. 그래야지 맛있어.
어떤 거 접어야지.
이제 그만하고 먹어. 그러면은
와, 이거 너무 크다, 엄마. 하나. 이게 너 많이 발랐다, 너무.
접어줘? 엄마 접어? 어, 잘하네.
음, 음, 맛있군.
요플레는 딸기잼보단 맛없다.
그 위에다 딸기잼을 살짝 조금 더 발라 그러면.
아, 헐.
음.
민나.
음.
요플레가 있으니까 좀 더 잘 펴지는 것 같아.
애기도.
와, 좀 보랏빛이 난다.
음, 음, 음. 맛있군.
망고 너그래 좋아.
먹어.
너 망고 너라울라.
응?
망고 너 너라울라.
음, 사와.
애플 망고?
응.
좋아, 애플 망고 좋아?
아니, 전 그냥 망고.
엄마도 그냥 노란 망고가 더 좋아.
난 애플망고.
엄마는 노란 망고.
랄라, 애플하고 노랑노랑 둘 다 사와. 잘 먹었습니다.
음, 가서 손 닦아.
나도 잘 먹었어. <laughs>
여러분, 구독 잊으시면 안 돼요. 눌러주세요. 음.